이 낙선재는 궁궐인데 화려한 단청이 전혀 없습니다. 그 이유는 헌종이 이 낙선재를 지을 때 워낙 소박하고 검소했던 영조를 본받으면서 지어서 이렇게 단청을 쓰지 않았다고 하는데요. 근데 그 이후에 정말 우리나라의 아픈 역사와 함께 하면서 이렇게 단청이 아닌 무채색으로 칠해놓은 이 낙선재 건물이 더더욱 깊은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. 단청이 없는 궁궐 건물은 덕수궁에도 있습니다. 석어당이죠. 바로 임진왜란 끝나고 선조가 정말 이 치욕을 다시는 잊으면 안 된다라는 뜻으로 덕수궁에서 석어당을 쓰면서 거기엔 단청을 쓰지 않았다고 하는데요. 바로 단청 대신 역사를 칠한 곳 덕수궁의 석어당과 함께 낙선재의 단청은 저 단풍들이 대신해 주는 것 같고요. 아니, 사계절마다 이 자연이 이 낙선재에 그때그때 알맞는 색을 칠해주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